한국에서 직항 두 시간, 힐링 끝판왕. 이곳은 미야코지마라는 일본의 작은 섬입니다. 일하다가 번아웃이 왔을 때 열흘 정도 다녀왔는데요. 직항이 뚫리면서 요즘 엄청 핫한 여행지래요. 미야코지마에 오면 무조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나카노지마 스노클링. 공항 근처를 드라이브하다 우연히 발견했는데 너무나 좋아서 두 번이나 다녀온 곳이에요. 물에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물고기들, 천연 아쿠아리움 인정합니다. 두 번째, 이라부대교 드라이브. 어딜 봐도 에메랄드빛 바다가 보여서 환상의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해요. 몰디브 뺨치는 일본의 휴양지, 대중교통이 많이 없어서 편안한 힐링을 원하신다면 렌터카 추천. 오픈카 렌트는 미리 예약이 필요했어요. 세 번째 할 일은 오리온 생맥주 마시기. 한국에 출시된 캔맥주와 달리 미야코지마에서는 신선한 생맥주를 저렴하게 마실 수 있었어요. 일 일 일 맥주는 선택이 아닌 필수. 하루 종일 놀고 맛집 갔다 숙소에서 간단히 일하고 오리온 맥주로 마무리. 저는 업무 특성상 여행하면서 일하는 게 가능해서 미야코지마는 완전 최적의 여행지였어요. 주소 정보는 본문에 남겨둘게요.